잘 왔어. 뭘 도와줄까? 내가 유니온 타워 옥상에서 본 게 뭔지 가르쳐줄게. 유니온 타워의 옥상에 이리나와 데이비드가 있었어. 둘은 한동안 말다툼을 벌였지. 그러다가 이리나가 데이비드에게 활을 겨눴어. 하지만 이리나가 활을 쏘기 직전에 데이비드가 이리나를 세뇌시켰어.
세, 세뇌라고 하셨어요, 지금?
응. 데이비드가 능력을 발휘해서 이리나의 정신을 오염시키는 게 보였어. 내가 볼 수 있었던 건 여기까지야. 이리나의 정확한 상태를 알려면 아무래도 직접 가서 이리나와 교전을 벌여봐야 할 것 같아. 그러니 네가 유니온 타워에 나가서 이리나의 상태를 보고하죠. 부디 무사히 돌아오길. 클로저의 미래가 곧 결정될 거야.